내년도 제2회 P4G 정상회의 한국 개최를 선언합니다. 파리협정과 지속가능 목표 이행을 위해 국제사회의 결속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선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도국도 적극적인 참여를 해야 하는데 대부분의 개도국은 감축 행동에 필요한 재원과 기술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GCF 소재국이자 이사국으로서 국제사회에서의 책임을 다하고 기후 재원을 통해 개도국의 기후행동을 뒷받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